자, 복소수 저놈이 제곱했을 때 실수가 되게 하시오 라고 했어요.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복소수는 a 플러스 비아이로 표현이 되고요. 얘는 크게 봤을 때 그냥 실수만 남는 놈과 삼 플러스 이아이처럼 이렇게 실수 허수 부분이 섞여 있는 놈과 그리고 순수하게 허수만 있는 이런 순허수가 있다라고 했죠. 그럼 이 세 놈 중에서 제곱해서 실수가 되는 놈은 뭐? 뭐?
칠이랑 오와이.
얘와 얘예요. 즉 순실수와 어, 실수와 순허수 두 놈만 제곱했을 때 실수가 되고 얘는 제곱해도 허수 부분이 남죠. 그죠? 즉 이렇게 만들지 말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라는 뜻이에요. 됩니까? 그러면 다들 알겠지만 이게 인수분해되면 x, 아니 x가 아니라 a, a 마 이에 a 마 사가 되잖아. 자, <clears throat> 그러면 저놈을 야, 그럼 a가 이랑 사 아니냐?
네. 더하면 육이죠.
아니, 육이에요. 삼.
아, 그래? 왜 이렇게 쉬운 거야? 왜 이렇게 쉬운 거야? 그죠? a가 이나 사가 되면 돼요. 즉 얘가 영이 되거나 또는 얘가 영이 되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선생님, a가 이면 둘 다 영이 되잖아요. 야, 둘 다 영이 돼도 상관없습니다.
네.
영도 실수고요. 그걸 제곱한 영도 실수예요.
네.
음, 따라서 둘 다 되고 정답은 삼 번.
예이.